스텝을 밟으면서 던질 방향으로 중심을 이동하면 자연스럽게 공의 방향이 일정해집니다. 최소한 말도 안 되게 좌우로 빠지는 공을 던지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. 스텝을 밟는 동안 정확한 그립을 잡고 던질 수 있는 건 덤인 거죠. 두 번째, 몇 발 더 일루 쪽으로 가는 것만으로도 송구 거리에 대한 불안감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. 실제로 해보시면 한 발 두 발 이동 후 스텝을 밟고 던지면 오 미터 정도는 더 가까워지기 때문에 거리에 대한 부담감이 확실하게 줄어들 수 있는 거죠. 세 번째, 힘을 더 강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송구를 팔로만 할 경우 사회인 야구 선수 기준 칠십에서 팔십 킬로그램가 나오지만 스텝을 밟고 하체, 허리, 어깨, 팔, 손목으로 이어지는 순차적인 힘이 전달되면 백 킬로그램 이상의 송구도 가능해집니다. 네 번째, 노스텝으로 공을 포구하자마자 던지게 되면 어깨에 과한 부담이 걸려 부상 위험이 커지게 되는데, 스텝을 충분히 밟고 던질 경우에는 어깨뿐만 아니라 하체 힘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덜하게 됩니다.